아우토그라프 매장에 저희가 방문했습니다. 저희가 왜 방문했냐? 어, 저희 회사에서 음, 팀 제이엘로 지금 요즘 같이 어, 뭐 스타일랩이던 아우토그라프던 같이 팀으로 일어서 저희가 시공을 하고 있는데요. 틴팅, 틴팅 그리고 차량 내외장 관리, 디테일링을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고요. 꼼꼼한 저를 만족시켜주는 업체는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아우토그라프에서만 시공을 하고 있고요. 그래도 고객님들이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시는 게 저는 더 좋을 것 같아서 어, 저희가 오늘 여기 시공 현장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샌드베이지는 지금, 지금 바로 입고되자마자 우리가 오긴 했는데 저건 windshield 작업이야.
아, 그럼 제이엘에서는 어떤 작업을 하고 온 거예요?
어, 우리 매장에서는 후방 카메라 배선, 신차 출고하고 지금 바로 오신 거예요. 고객님이 수원에서 출고하시자마자 바로 오셨는데 어, 우리가 지금은 이 차량은 windshield, windshield 작업을 하고, windshield가 일반 windshield가 아니라 열성형으로 해서 우리가 시공을 하거든. 열성형의 장점이 뭐냐면은 어, 열성형을 하게 되면 어, 내구성이 좋아. 내구성이 좋고, 그리고 일반 그냥 붙이는 일반 필름보다도 더 오래가. 그래서 어, 열성형을 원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열성형을 시공을 해드리고, 일반 필름을 원하시면 일반 필름으로 우리가 windshield를 시공하고 있지.